하늘이 어디 갔어요? 어? 하늘 어디 갔어? 고기 잡고 살아가요.
빨강.
빨간 거. 안녕하세요. 도드리콩탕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저예요. <laughs> 오늘 둘째랑 같이 밥 먹으러 왔어요.
카드 먹어요.
이제는 아픈 게 다 나아갖고 밖에 돌아다니고 싶어갖고, 그치? 엄마 나왔어요.
파스타랑 피자랑.
파스타랑 피자 먹을 거야? 그럼 갈까? 지금 먹으러? 배고파. 밥 많이 먹을 거야, 진짜로? 어? 진짜 많이 먹을 거야? 약속. 이제 진짜 약속하는 거야. 밥 안 먹으면 엄마 삐질 거야. 다시는 안 와. 오늘 약속했어. 어.
하늘아, 옷 진짜 예쁘다.
아니야, 아니야. 그거 벗는 거 아니야. 추워. 감기 걸렸어. 아니야, 멋부리지 마. 아니야, 아니야. 진짜 추워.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 <laughs> 오랜만에 나와서 기분이 좋아?
응. 언니는?
언니는 학교 갔어요. 하늘이는 학교 안 갔지?
응.
이제 다 났지? 도드리의 업데이트될 자켓. 이거는 도드리의 업데이트될 니트. 소재 되게 부드럽고 팔 쪽 부분이 통통해 보이지 않는 스커트 다 도드리 거 입었어요. 자켓이 핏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딱 예뻐. 우리 딸 밥 진짜 많이 먹을 거예요? 네? 이모들 보고 대답해 주세요. 많이 먹을 거야? 진짜로요? 쌍꺼풀 한번 보여주세요. 빨리 쌍꺼풀. 아니 그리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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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다시 한번 쌍꺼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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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진짜 예쁘다, 하늘아.
기분이 이제 업됐어. 기분 좋아?
빵.
빵 왜 또 빵 안 오니?
왜 안 줘, 빵? 왜 빵 안 줘, 왜?
거야. 감정 기복이 오늘 좀 심하네요.
엄마가 말해봐.
파스타. 하늘이가 좋아하는 거 토마토 파스타. 엄마는 참고로 토마토 파스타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단다. 우리 하늘이.
우리 엄마 거짓말.
어머 어머, 우리 엄마 거짓말. 우리 엄마 거짓말이네.
좋아, 좋아.
엄마 이거 좋아해? 어. 하늘이 먹자. 엄마 먹여줄게.
우와, 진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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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뜨거? 아니, 엄마 다시 아이바 해줄게. 해줄게. 됐다. <laughs> 어때, 맛있어? 성공, 성공.
엄마, 한심해.
어? 삼촌? 삼촌하고 엄마는 밥을 엄청 많이 먹을 거야. 널 먹이러 온 거야. 맛있어? 어머나. 잘 먹네, 우리 딸. 기분이 좋다. 애들이, 애기가 잘 먹으니까. 보느냐고 정신이 없어. 멀리. 최대한 멀리. 나도 안 하려고 했는데 어렵더라. <laughs> 나도 처음엔 안 된다고 했는데 그냥 밥만 잘 먹으면 되니까. 맛있어? 하늘이가 좋아하는 꿀 찍어 먹는 고르곤졸라 피자. 준. 지난주에 너무 아파갖고 너무 속상했는데 이렇게 또 아팠다가 나와갖고 첫째만 두고 둘째는 둘째만 데리고 와서 데이트를 하네요. 근데 이렇게 둘이 따로따로 데이트하는 거를 되게 좋아한다.
어.
비밀이래. 언니한테 비밀. 하늘아, 언니한테 말할 거야? 비밀이에요. 꿀. 피자다.
우와.
우와. 하늘이 원래 혼자 먹을 줄 아는데, 그치? 싫어? 너도 먹여줘? 애기가 됐네, 다시 그쵸.
하늘이 배불러?
아니, 이제 먹고 있지. 아니야, 더 먹어야 돼. 더 먹어야 되지.
하늘이는 파스타가 맛있어? 피자가 맛있어?
싫어.
피자? 오.
뭐야, 파스타 정말.
<laughs> 아까 파스타 아니었어? 하늘이는 나중에 정, 뭐, 뭐가 되고 싶어?
뭘, 아니, 아무것도 안 갈 거야.
아무것도 안 될 거야? 하늘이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몰라.
오.
오.
그래도 둘 중에 한 명. 엄마가 잘해줘, 아빠가 잘해줘?
몰라.
오.
안 넘어가.
<laughs> 빨리 달라고.
빨리 달래. 너무 잘 먹어.
우와.
우와, 최고다, 최고, 진짜.
뿌이, 뿌이.
맞아.
오늘 그러고 보니까 커피를 제대로 마신 적이 없네.
아, 오늘이요?
어, 지금 먹으니까 아까 카페인이 떨어져서 그랬나 봐. 머리 아프던데. <laughs> 이제 좀 괜찮아. 애기가 밥을 먹으니까 마음이 편해졌어.
하늘이도 유치원에서 배운 노래 많지.
하늘이는 보컬 수업 때예요. 보컬.
보컬이요?
<laughs> 내가 저기 노래하는 거 배우고 싶다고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 네 어머니 보컬 수업 말씀하시나요? <laughs>
어, 노래 잘하겠네요.
뭘 잘해. 그 말이 너무 웃기지 않니? 하늘이는 매주 한 번씩 보컬 수업. <laughs> 그 수업을 들어가면 우리 식구들은 다 밖에서 엄청 웃어. 들으면서. 복식 호흡하는 거
<laughs> 다섯 살인데요.
너무 웃겨.
하늘이 발레 잘하지.
하늘이 발레 다니죠? 엄청 바쁘네요, 우리 딸. 공부는 안 시켜요. <laughs> 다섯 살인데 벌써 한글 아는 애기들이 되게 많더라고, 내 주변에. 근데 우리 하늘이 그래도 바빠. 발레도 하지, 보컬도 하지. 하늘이 또 뭐하지? 미술도 하잖아, 그치? 미술도 하잖아, 그치? 엄청 바빠, 우리 아들. 뭐 사달라고? 안 되는데? 너 비행기 장난감 엄청 많잖아. 그만 사. 낭, 엄마 뭐랬지? 낭비.
그건 낭비 아닌데 왜?
어머머머, 그건 낭비 아니래. 우리 하늘이가 밥을 엄청 많이 먹어서 내가 기분이 완전 좋아. 그치, 하늘아? 하늘이 피자 세 조각, 그리고 파스타 반 이상. 너무 많이 먹었어. 최고야, 최고. 어머, 최고! <laughs>
하늘이 배, 얼- 배불러 이제?
친구들, 친구들 발 많이 먹어요. 장갑판, 장갑판, 장갑.
누가 사준대요?
장난감 안 돼.
누가 사준대요? 맨날 샀잖아, 너.
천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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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쁘게 보여줘야지.
이건 사줘.
사줄게. 어, 장난감 사줄게.
아, 너무 웃겨. 이제 장난감 사.
초코사탕. 초코사탕.
삼촌 먹어야지. 삼촌이 까, 까줄게, 까줄게. 떼세요.
이거 얼마나 샀어? 아, 얘로 할게요. 얘로.
씩. <laughs> 이모들한테 안, 안녕하세요 해줘.
응.
응?
안녕하세요.
누구, 누구한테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어? 뿌잉뿌잉. 하늘이 잡아라. 하늘아, 엄마 어딨어?
엄마 저
삼촌한테 말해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응? 하늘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
가자, 이제 집에 가자. 하늘아, 가자.
집에 안 가.
가야 돼.
배고픈 탄다고 했잖아.
뭐 살 거야, 하늘아?
하늘아, 마음에 안 드는 게 없으면 갈까? 집에?
어, 이거. 너 이거 살라 그랬지? 엄마 다 알아. 이거? 이거? 이거 사줘? 계란 한 판 사고 가는 거야?
하늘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계란 한 판 샀어요, 그래. <laughs> 가자. 잠깐만, 엄마 해줄게. 우리 이제 장 볼 거예요.
창.
볼 거예요. 맛있는 거 많이 살 거예요.
어, 맛있는 거 맛있는
안녕. 맛있는 거 사자. 안녕. 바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거.
피. 어, 다시.
쭈.
어? 구독과 좋아요.
좀 보여 주세요. 뿌이 뿌이.
쌍거풀. <laughs> 안녕.
뿌이 뿌이.